네, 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 오늘 무슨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하냐면요, 저희 신당에 오시는 분들도 여러분들이 그러시고 또 다른 신당에 가셨다 오시는 분들도 뭐 그런 이야기를 하시고 그러는데, 왜 저한테 긍정적인 이야기는 해주지 않고 부정적인 이야기를 이렇게 하시나요? 혹은 점을 보면 좀 속이 시원해질 줄 알았는데 속이 더 답답해지네요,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그분들을 대체적으로 보면 지금 현실에 처해져 있는 상황에 무척이나 힘든 시국이고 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 저희한테 문복을 오시는 건데, 문복이 점을 보러 오시는 건데, 기본적으로 긍정적인 이야기, 뭐 당신은 내후년도에 뭐 대성을 할 거고 금전을 벌어들일 거고 또 뭐 내후년이면 결혼을 할 거고 뭘 할 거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고 저렇고 이런 이야기를 하시고, 또 본인은 이런 부분을 이렇게 고쳐야 된다, 본인이 변하지 않으면 세상이 변하지 않고 본인의 사주가 변할 수 없다라고 우리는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 뭐 한 가지 예를 들면 저희 신당에 오신 손님 중에 정말 지금 당장에 곧 죽을 것 같이 힘들고 하는 일마다 되지를 않고 하는 사업마다 되지를 않아서 저희 신당에 방문을 하셨어요. 근데 제가 그분한테 그랬어. 본인은 밑에 있는 사람을 제대로 굴리지를 못하고 본인이 돈을 쓸 줄을 모른다. 본인이 어떻게 돈을 써야 될지도 모르면서 어떻게 돈을 벌려고 하느냐. 그게 잘못된 거 아니냐. 본인은 잘못한 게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왜 사람들이 본인 주변을 떠나는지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느냐. 모든 사람이 본인과 반대되는 입장을 내세운다고 해서 본인은 운이 안 좋기 때문에 굳이 그럴까? 라고 제가 되묻기도 해요. 그리고 또 사람들이 왜 본인을 싫어하는지 이해를 못하세요? 저는 여기 앉아서 본인을 딱 3분 봤는데도 이해를 하겠는데요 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등등 참 많은 경우들이 많아요. 근데 기본적으로 안 좋은 이야기, 부정적인 이야기를 본인들한테 하는 이유는 이런 부분을 변화하세요. 본인은 이런 습관이 잘못됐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 악순환을 계속 만들어 왔던 겁니다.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나는 바뀔 의지가 전혀 없는데 내 운이 좋아지면 그건 역시도 바뀌지 않겠느냐 라고 얘기를 하는데, 누가 밥상을 다 차려놓고 본인 이거 먹으세요, 이거 먹으세요 하면서 떠먹여 줄 수 있는 무당이 몇이나 될까요? 그래서 제가 손님들한테 말씀을 드리죠. 나는 하늘에 있는 구름 따는 소리는 하지 않는다. 본인이 하늘에 있는 별이 몇 개냐고 나한테 묻는 거나 똑같은 이야기다. 말이 되지 않는 소리를 나한테 묻는데 내가 뭐라고 어떻게 대답을 해줘야 되느냐.
제가 그 돈을 많이 벌고 싶은데 언제면 돈을 많이 벌까요? 라고 물어요. 본인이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은 하나도 없는데 무슨 돈을 얼만큼 많이 벌까요? 라고 저는 되묻죠. 제가 주변에 사람이 없고 많이 외로워요. 저 어떻게 해야 되죠? 본인의 성격을 바꾸셔야죠. 본인이 말하는 거나 행동하시는 거에 혹은 남들한테 취하는 이 제스처 안에 본인이 사람을 밀어내는 부분들이 없잖아 많습니다. 분명히 그 사람의 운세에 안 좋은 기운을 갖고 있는 경우들도 많죠. 근데 그게 아니라 정반대로 운세는 무척이나 괜찮은데 자기 스스로가 무언가를 잘못해서 이 운을 뒤집어 놓은 사람들 역시도 무척이나 많다는 거예요. 단 한 가지를 놓고 난 이런 이런 문제 때문에 이렇게 왔는데 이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네요. 왜? 본인의 성격을 바꾸지 않을 거니까. 본인의 성격을 바꾼다 하면 그 문제거리들이 해결이 되지 않을까요? 본인은 이런 이런 부분이 본인 스스로가 조금 잘못됐다는 생각을 하지 않느냐. 본인이 욱하는 성격이, 본인이 중간에 포기하는 이 성격이 무언가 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 않느냐 라고 제가 되묻는 경우들이 무척이나 많아요. 본인이 무슨 말을 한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느꼈을 때 비아냥거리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요. 또 본인이 들을 적에 저 사람이 나랑 싸우자고 하는 소린가? 라고 들을 수 있는 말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거를 놓고 사람들은 얘기를 하죠. 저 사람의 입장에서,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저한테 묻는 분들도 많아요. 근데 그분 입장에서 제가 얘기를 할 것 같으면 입에 발린 소리만 해야 된다는 거지. 제가 사탕 발림만 해야 된다는 거죠. 저는 전혀 그러고 싶은 생각이 없는 사람이에요. 저는 점을 보는 거에 있어서 타협이란 걸 놓고서 점을 보지는 않아요. 기본적으로 본인이 무언가를 잘못했고 무언가가 실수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이렇게 발생이 된 겁니다. 본인의 운에 3년 들이 전서부터 안 좋은 기운이 들이닥치긴 했는데 이거를 닫힌 기운을 좋은 쪽으로 바꿔주었어야 되는데 그게 꼭 굿이 아니더라도 본인의 행동거지 하나라도 변화를 줬으면 해결책이 됐을 텐데 참 아쉽습니다. 지금이라도 무언가 변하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라고 말하는 경우들이 참 많다는 거예요. 그러니 단순하게 점을 보러 가는 게 그냥 뭐 내가 언제 운이 좋아지나 뭐가 나아지나 이걸 보러 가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나한테 무슨 특별한 단점이 있어서 그 단점을 어느 정도 소화를 하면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와서 제가 정말로 처해져 있는 이 상황에 제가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가 도대체 무엇일까요? 묻는 게 본인이 더 현명하시다는 거죠. 이 무당이 발끝에 흙을 안 묻히고 다니는 사람 없고요. 뭐 막말로 얘기해서 너네 집에 숟가락 몽댕이가 몇 개고 너는 무슨 색 팬티를 입었고 너 지갑에 얼마가 들었고 이거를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맞출 수 있는 무당이 도대체 몇 명이나 있을까요? 기본적으로 본인의 성향과 본인이 지금 처해져 있는 상황과 본인이 해결해야 되는 방향을 제시해 주는 게 무당의 입장입니다. 여러분들 뭐 TV에서 보이는 뭐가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에 너무 귀 기울이지 마시고 정말 현실적으로 본인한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분을 찾아가서 상담을 하시는 게 본인한테는 현명한 겁니다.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?